창세기 43장 25절에서 28절까지 보겠습니다. 25절. 그러므로 그들은 선물을 준비하게 되었다. 요셉이 정오에 오기까지. 왜냐하면 그들이 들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거기서 음식을 먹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그 자신들을 데리고 온 사람한테 물어봐갖고 알았죠? 예, 여기 나오네요. 요셉의 형제들은 아버지의 명을 따라 준비한 선물을 요셉에게 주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오의 식사에 요셉이 와서 함께 식사할 것이라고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종이 될 것을 두려워했던 요셉의 형제들은 종이 아니라 같은 상에서 먹는 식구로 대접받는다는 것을 소식으로 들어 알았습니다. 이 질문했죠. 43절 19절, 43장 19절에 그 사람에게 물어봤더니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알아들었죠. 아마 아직도 요셉의 형제들은 그 땅의 주권자가 자신들의 동생 요셉임을 모르고 있겠죠. 자신들이 이스마엘 족속에게 판 요셉이 애굽의 주권자가 되어 있다는 건 생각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26절. 그러므로 요셉은 그 집으로 오고 있다. 그리고 그들은 그에게 예물을 드리고 있다. 여기서 그들이 누구예요? 형제들이죠. 그들의 집에서 그의 손에. 그리고 그들은 그 땅에 엎드렸다. 요셉의 형들의 발을 씻고 그 땅 주권자에게 줄 가나안에서 가지고 온 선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땅의 주권자가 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요셉의 집에서 그 요셉의 손에 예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예물은 상처를 치료할 기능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생각하면 이 역사를 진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이스라엘이나 그의 아들들을 준비한 예물이 귀한 것으로만 알지만 이는 상처를 치유하는 것입니다. 피부 상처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까지도 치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에서 온 형제들이 이 예물을 드림으로 요셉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였다는 것을 드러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이 내용을 모르지만 그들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는 요셉은 이 내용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형제들은 요셉 앞에 엎드렸습니다. 이는 요셉의 꿈이 현실의 현상으로 드러난 것으로 그 꿈을 꾼 요셉도 이 모든 상황을 이해했을 수 있는 순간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빌빌 꽈네요. 요셉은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꿈이 실제가 됐다는 것을. 하나님이 자신의 삶에 온전히 개입하고 있음을 인정한 시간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모든 아들을 애굽으로 보낸다면 하나님이 간섭하실 것임을 믿었듯이 야곱이요, 이스라엘이 모든 아들들 애굽으로 보면 하나님을 간섭할 걸 믿었듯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믿음에 응답하고 계십니다. 곧 요셉의 마음이 온전한 방향으로 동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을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요셉이 살아온 과정을 생각하면 요셉은 그 마음에 울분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에게 긍휼을 구하였지만 형제들은 요셉의 요구를 거절하고 구덩이에 던졌습니다. 또한 요셉을 이스라엘 족속에 팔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은 요셉을 다시 미디안 사람에게 팔았죠. 그리고 미디안 사람은 보디발에게 팔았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함으로 지하 감옥에 옥살이를 했습니다. 요셉의 이와 같은 삶은 17살부터 시작해서 30살까지 진행됐습니다. 13년을 고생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이 그 땅의 주권자가를, 그리고 그의 삶이 그 땅의 주권을 가지고 서게 된 것은 7년의 풍년이나 지나 흉년 1년째 형들을 찾아 1년째에 형들을 첫 번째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삶이 그 땅의 주권자가 된 후 풍년이 지나 7년의 풍년이 지나 흉년 1년째에 형제들을 첫 번째 만났습니다. 그리고 본문은 흉년 2년째 두 번째 만남입니다. 요셉은 애굽 총리가 된 지 9년째 되는 때에 형들의 치료하는 예물을 받고 형제들과 같이 식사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만 생각하면 요셉은 형제들을 원망했을 뿐 아니라 심하게는 죽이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드러난 현상을 본 요셉은 이 모든 마음이 하나님의 역사임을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꿈과 그 꿈의 결과가 자신의 눈앞에 현상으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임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요셉의 마음은 온전해졌을 것입니다. 이는 요셉이 자신의 마음을 온전하게 한 것이 아니라 요셉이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하나님 역사가 자신의 삶 안에서 현상으로 실현되는 것을 그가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그죠? 그리고 그 마음은, 그러므로 그 마음이죠. 그 마음은 평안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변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점에도 다시 생각하면 성령의 역사는 자신에게 준 이것도 좀 생각해 보면 좋은 문장이다. 예. 이런 점에서 다시 생각하면 성령의 역사는 자신에게 준 그 계시가 현상으로 드러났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현상으로 드러났으므로 계시와 현상 안에서 전달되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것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다시 읽어드릴게요. 정리한 내용이라서 그래요. 이런 점이 더 다시 생각하면 성령의 역사는 자신에게 준 그 계시의 현상으로 드러난, 자신에게 준 그 계시가 현상으로 드러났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현상으로 드러났으므로 계시와 현상 안에서 전달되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것을 성령의 역사라고 말한다고 볼 수 있다 이거죠. <laughs> 이와 같은 내용은 신학의 시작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의 그 내용을 고집한다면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니, 이해하지 않는 것이죠. 이해하지 않는 거죠.
이렇게 되나? 아니죠. 이해하지 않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laughs> 이해하지 않는다는 것은 자기 지식이 이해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네가 뭘 알아? <laughs> 이렇게. 특히 삼위일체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 사람은 이 내용을 동의하지 못할 겁니다. 27절. 그러므로 그는 그들에게 안부를 물었다. 그리고 너희가 말하던 늙은 아버지는 여전히 안녕 하시냐? 하나님의 역사를 확인한 요셉은 그 마음의 상처를 치유받았다고 볼 수 있죠. 그러므로 형제들의 모든 관계 정리가 끝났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은 자신의 아버지 안부를 묻습니다. 너희가 말하던 그 늙은 아버지는 여전히 안녕하신가? 28절. 그러므로 그들은 말하고 있다. 그러므로 당신의 종인 우리 아버지는 지금까지 평안히 생존해 있다. 이 내용을 보면 아직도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이 자신들의 동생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아버지가 요셉의 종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자신의 아버지를, 자신들의 아버지를, 그러므로 자신들의 아버지를 요셉의 종으로 표현, 아버지 요셉의 종으로 표현하고 있죠. 요셉의 형제들은 아버지가 평안히 생존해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나이가 130일 수 있습니다. 이때 요셉의 나이는 39세이기 때문에 조상들에 비하면 야곱의 나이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자녀들이 야곱이 지금까지 평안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130에 애굽으로 와서 17년을 살았으니 그 나이가 147로 그는 147살에 147년을 살았습니다. 야곱이 죽을 때 요셉의 나이는 56세였습니다. 여기서 좀 언급을 안 하고 지나가는데요. 여러분이 조금 여기서 어디다 집어넣을까요? 마지막에 집어넣읍시다. 마지막에 여기다가. 아니라 28절에다가 뭘 집어넣으려고 하냐면 어제 제가 설명을 했는데요. 어제 설명을 했는데 창세기 42장에서 창세기 42장에서 표 하나를 제가 그렸는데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이 표가 뭐냐면, 이 표를 왜 가지고 왔냐면, 이삭이 사망한 시간, 연수가, 이삭이 180년을 살았어요. 180살에 죽어요. 그리고 그때 야곱의 나이가 120살이에요. 어? 근데 이 130살에 상봉을 하잖아요. 121년, 예. 이 요셉이 총리가 되기 1년 전에, 요셉이 총리가 되기 1년 전에 이삭이 사망해요. 여기는 30살이라고 그래야 됐는데, 아, 예. 30살이 맞잖아요. 요셉이 29살에 이삭이 죽어요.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라고 여기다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25절에서 28절까지 내용을 정리를 하면요. 요셉의 식사 전 예물을 드리고, 요셉 정오의 식사 전 예물을 드리고 아비의 안녕을 전했다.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